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12월 6일 금요일 금요경마. 이번 주 금요경마는요, 지난주 문중원 기수의 아쉬운 사고로 인해서 금요경마가 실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도 좀 잡음이 좀 시끄러운 것 같은데 잘 마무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손해보지 않고 유가족들이 좀 더 보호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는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겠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문중원 기수 개인적으로 상당히 성실했던 기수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좋은 그쪽에서는 좀 근심 걱정하지 않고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번 주 금요경마는요, 약간은 좀 지난주에 출전이 안 됐던 마필들이 출전하는 경우도 있고, 이번 주가 그랑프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부산이 휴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부산이 휴장에 들어가고 그 다음 주가 서울이 휴장에 들어가요. 그 다음 주가 맨 마지막에 제주가 휴장에 들어가고, 12월 셋째 주가 부산 휴장, 그리고 12월 넷째 주가 서울 휴장, 그 다음 1월 첫째 주가 제주 휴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주 지난주에 치르지 못했던 경주들을 이번에 부산 휴장 때 한다는 소리도 있고요. 아직까지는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럴 계획이다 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마사에도 딱 시행 규칙이란 게 있어가지고요. 그 시행 규칙대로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다음으로 미뤄지기는 아직까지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행될지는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는데 다음 주 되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자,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리 1000m 6등급 별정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그리고 첫 데뷔전이지만 에코문이 편성 자체를 좀 잘 만난 듯한 느낌이 들고 있죠. 이번에 조교도 모노폴리 고마필가도 전혀 밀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첫 데뷔전이지만 발주만 매끄럽게 끊고 나서준다면 에코문이 대가리로 맞아 보입니다. 그리고 뭐 최근 들어서 열심히 타고 있는 최상현 기수단장의 글로벌 톱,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인디언 챔프, 달래, 이런 마필들이 좀 인기몰이를 할 것 같은데요. 저는 이번 경주 꼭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다. 11번에 유캔 매직 꼭 3복으로라도 배당으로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는요, 이번 경주 8은 약간 좀 우위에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요. 여기에 글로벌 톱과 여기에 달래 정도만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여기에 3복으로 11 유캔 매직 두 마리만 안고 가 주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8 놓고 때리자. 여기 2번, 3번 여기 배당으로 11까지 1경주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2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6등급 이세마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뚜렷한 축이 없다. 여기에 3번의 미스터 벨러와 미녀봉, 골든위너 이런 마필들이 강하게 인기몰이를 할 것 같죠. 뚜렷한 축이 없다라면은 이번 경주 놓고 때릴 수 있는 준비 잘 된 마필이 하나가 있죠. 걔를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잠재력이 상당히 기대되는 마필이다. 그리고 마방에서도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걔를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부산 첫 번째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꼭 적중해서 적중으로 환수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12마리의 꽉 찬 판때기. 하지만 정보도 제대로 밑바탕에 깔려있는 첫 번째 승부 경주이기 때문에 적중해서 이긴 자금으로 중반부, 후반부에 갈 수 있도록 자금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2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6등급 별정 12마필의 접전 구도. 이번 주 날씨가 상당히 춥다고 그래요. 금요일은 뭐 더 춥다고 하는데 뭐 갑자기 추위가 오면 뭐 그러면 눈이 와야 뭐 낙상사고도 일어나는데 움츠리다가 미끄러지면 많이 다쳐요. 또 연세가 있는 분들은 이 고관절, 관절 쪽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대부분 다가 일어서지 못하고 돌아서 하시는 게 이 관절 쪽이랍니다. 고관절 쪽이 상당히 조심, 낙상사고 조심해야 됩니다.
기왕이면 겨울에는 따뜻한 나라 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저도 겨울에는 한번 부모님이 팔순이어서 한번 갔다 와야 되는 하는 분위기도 있는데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휴장 때를 이용해서 한번 갔다 와야 되는 부분입니다. 꼭 갔다 와서 조금이나마 부모님과 시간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인데, 또 그렇게 되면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또 연세가 드셨는데 부모님하고 한번 갔다 와야 되는 분위기 같아요. 눈치는 보입니다, 가족들한테. 하지만 평생 한 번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시간을 내보려 합니다. 자, 이번 3경주는요, 골든 레인. 저는 5번 게이트에 충분히 뭐 전개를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직전 입상이 절대로 우연이 아니다. 5번, 6번이 깜빡거릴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31조 라이스 마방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말을 잘 만들어요. 말은 좀 작습니다. 410몇 킬로그램에 약간 좀 작은 편성, 작은 마필인데 얘가 급격하게 체중만 빠지지만 않는다면 입상권에 근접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W 마필로는요, 1번에 마크골드입니다. 은근히 백광열 마방에서도 상당히 좋아졌다. 마필 상태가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돼가고 있다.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12의 파워트레인도 뭐 프랑스어 기수가 다부지게만 몰아주면 안 될 게 없죠. 그죠? 날라올 수 있는 마필인데 뭐 충분히 앞선에서 끝난다면 5번, 6번에서 여기 날라온다면 12과 이변이 연출된다면 1번의 마크골드 두 마리 쪽으로만 3복으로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5번, 6번, 5번, 6번 세게 보는 오늘 부산 3경주였습니다. 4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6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명품 승부경주입니다. 명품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는요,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뭐 뚜렷한 축이 없어요. 모노폴리, 서부 젠틀맨, 오아시스걸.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잖아요. 5번에 플라잉 키즈. 은근히 좀 부진 마필들의 접전 경주다. 여기에서 준비 잘된 조교발 좋아진 고놈을 놓고 때리는 게 맞죠. 진정한 조교로 발견한 오늘의 부산 명품 승부 경주 꼭 조교발로 확인했기 때문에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후착만 잡으면 돼요. 지난주 일요일 날은 좀 후착 싸움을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약간 빗나갔었는데 그런 부분을 실수하지 않도록 준비 많이 했으니까 오늘 사경주 제대로 한번 준배당으로 시원하게 한번 적중 꼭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 준비 잘된 조교 우수마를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부산 사경주 꼭 적중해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 오경주입니다. 경거리 1600m 6등급 별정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4번의 블루파워죠. 압도적으로 팔려줄 것 같아요. 저는 배당판이 예측으로 뚫릴 것 같은데, 저는요, 얘가 뭐 그렇다고 해서 능력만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세이브 더 월드도 부러지는데요. 그 늦발했다고 세이브 더 월드가 부러지더라고요. 저는 롤러블레이드를 놓고 때려서 방어막권으로는 맞추긴 했지만 저는 솔직히 세이브 더 월드도 강하게 봤습니다. 늦발하다 힘소진 처음에 하다 보니까 바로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세이브 더 월드가 저는 상당히 기대치를 좀 많이 가졌던 마필이었는데 좀 실망이 컸습니다. 거의 뭐 서울 말들만 다 들어왔어요. 1, 2, 3착이 서울 말들이 들어왔죠. 저는 서울말의 한 표였어요. 세이브 더 월드도 셌지만은 우승은 서울말이다. 롤러블레이드다. 저는 우승은 롤러블레이드라고 저는 강하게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저는 맞았죠. 단승식은 맞췄습니다. 방어막권으로 복도 맞췄지만은 그래도 1번 대가리는 맞췄다. 롤러블레이드가 약간 주춤했는데도 세더라고요. 말이 안쪽에서 꾹꾹 올라오는 거 보니까 말이 정말로 땅땅하더라고요. 제대로 된 마필이 온 것 같아요. 31조 광암리 마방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오경주는요, 블루파워. 저는 투투데이를 놓고 때리고 싶어요. 매번 인기만 모으고 좀 아쉬움을 조전을 펼치고 있는데, 강영권 마방 최근 뭐 좀 불미스러운 일도 있는데 그래도 말들은 잘 만들어 놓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조교발 좋았던 투투데이 현장 A시장까지 확인해서요, 얘 쪽으로 축을 잡고 때리는 게 맞다라고 보여줍니다. 자, 4번의 블루파워와 5번의 장군의 질주, 여기 배당으로 은근히 인기마지만 그래도 7번의 파티라이언 요 두 마리 쪽으로만 방어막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의 블루파워는 빼고 갈 수 없죠. 8번, 4번 쪽으로 한 방 때려주시고요. 자, 5번, 7번 가볍게 디펜딩하는 오늘 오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투투데이를 놓고 승부를 한번 가져가고 싶었던 경주가 이 경주입니다. 투투데이. 저는 투투데이가 축이다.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렸습니다.
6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이 준비한 정원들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는 죽은 축은 있어요. 축은 저는 서있다라고 봅니다. 걔가 인기마든 비인기마든, 인기마다 돼도 될 것 같은데요. 저는 걔를 인정을 할 겁니다. 조교 때도 기가 막힌 탄력을 보여줬고 그 정도의 걸음만 실전에만 한 70%만 컨디션을 보여준다면 그래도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는 안정적인 배팅의 축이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믿는 집 마방이고요. 믿는 기승기수 안정이라면 저는 3박자가 맞다라고 확신합니다. 걔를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임팩트 있게 제대로 한방 때려 드릴 테니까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묵직한 한방 막권, 그리고 마필의 변화가 온 마필 상태가 좋은 조교 우스만을 놓고 들어가는 특급 조교 승부경주 제대로 한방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 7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12마필의 접전 구도. 제가요, 부산 경마의 마필들은 안쪽에 있는 마필들을 잘 축을 안 잡아요. 하지만 이번 7경주는 이 드림체이서가 순군전이지만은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앞선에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선행 가면 안쪽에서 고로시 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외곽을 크게 돌게 나오면 안쪽에서 갇히지 않으면 않는다. 그러면 얘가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얘를 이번 경기를 축으로 올려놨습니다. 라운타운하고도 병합조교도 외측에서 전혀 밀리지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은 3번의 드림처이서가 이번에 축으로 보여주는 게 맞다. 여기에 영성브라보와 애니굿데이, 저는 이 두 마리 쪽으로 세게 한방 때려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펑키도 좋아요. 펑키도 좋습니다. 이번에 파라다이스 킹하고도 오히려 외측에서 앞서는 걸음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초반에 최상인 기수의 컨디션이 약간 좀 업그레이드가 됐다라면 펑키도 세게 봐야 되는 건 맞습니다. 3번을 축으로, 자, 9번에 한방, 8번, 10번 두 마리 가져가는 오늘 7경주가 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입니다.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자, 뚜렷한 축이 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번 경주는 중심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렇고 이번 경주는 적중만 되면 은근히 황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죠. 고배당까지는 아닙니다만 중배당으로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제대로 봐드릴 테니까 자, 진실장과 한 배를 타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마방의 인터뷰 내용 상당히 좋았고요. 자, 이번 경주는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진실장이 하고 있습니다. 자, 한 치수 위에 있는 마필이다. 그래도 5등급도 아니고요. 4등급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준비 잘된 조교 우스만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8경주 묵직한 한방 막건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묵직하게 한 방으로 꼭 때려 드릴 테니까 자, 오늘의 진실장이 준비한 메인 승부 경주 많은 성원 바랍니다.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1600m 혼합 4등급 별정 경주 아홉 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 3번의 라온타운이 순근전인데도 인기몰이를 할 거예요. 저도 뭐 인기말로 좀 많이 세게 잡아놨는데 강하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54회 가벼운 부담 중량이고 그리고 직전 경주와 같은 전개 과정이라면 이번 경주 편성에서 안 될 게 전혀 없어요. 편안하게 따라가는 전개만 두세 번째, 세네 번째만 따라가준다면 한 발은 올라올 수 있습니다. 9번에 리버스 스윕이죠. 저는 얘를 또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 직전에 인기 모으고 무너졌던 걸음, 직전 걸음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이번에 놓고 때리자. 리버스 스윕은 이번 경주 진실장이 세게 보는 마필이다. 여기에 최근 들어서 강약 조절이 잘 돼 있는 대응시대, 얘도 인기 모으고 무너졌어요. 무너졌는데 이번에 뭐 내주로 외주로 스포 놔주는 거 보니까 짱짱합니다. 스피드감이. 9번에 대응시대 3번 5번 9번 3번 5번 9번 3번 5번 9번 3두만 이번 경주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10경주입니다. 경거리 1800m 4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입니다. 끝장 승부경주. 여기 뭐 더팩트 나오고요. 삼성덕기가 나옵니다. 삼성덕기는요, 지난주에 출전을 미뤄가면서 이번에 여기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도 출전했더라면 대가리가 맞다라고, 편성이 깨지지만 않았다면 대가리가 맞다라고 저는 보여주고 있는데, 얘가 나오는 편성이 일요일날 나오는 편성이었습니다. 은근히 혼전도가 있게 나왔던 경주였는데 얘가 그때 나오지 않고 여기에 나오는 바람에 상당히 편성이 깨지고 말았는데, 저는 얘가 대가리가 맞다라고 보여져요. 얘를 놓고 제대로 한방 압축 해드릴 테니까요. 때리고 받치고 묵직하게 한방 막관, 3부까지도 똘똘 말아서 제대로 한방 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의 진실장이 준비한 끝장 승부경주, 자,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믿는 집 마방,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걸음발 자체가 워낙 좋았던 마필이기 때문에 걔를 주력 막권으로 꼭 한방 때리자. 한방 막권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오늘의 10경주 끝장 승부경주 꼭 적중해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경거리 1200m 2등급 핸디캡 열마필의 접전 구도. 파워터치죠. 직전에 얘 때문에 뭐 29배, 뭐 30배 가까이 나왔어요. 현종이가 좀 어이없었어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좀 제가 보는 관점이라면 현명이 아니었으면 왔을 수도 있습니다. 코차로 질 마필은 아니었죠. 이번에 글리터하고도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던, 뭐 스피드는 역시 발군입니다. 파워터치는 여기에서 안 될 마필이 아니에요. 2등급은 워낙 경쟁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파워터치는 다시 한번 놓고 때리는 게 맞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쭉입니다. 얘 놓고 때리다 망신당했어요, 저요. 쭉. 그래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빠른 2주 만에 출전을 시켰고요. 이번에 기적의 적토마 3군 맞죠? 걔하고도 외측에서 앞서는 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적정거리 1200거리라면 경쟁력이 틀림없이 있다. 저는 여차하면 얘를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 쭉을 놓고 6번 파워터치, 그리고 여기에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우주대왕과 메이플 클래식, 요런 마필 쪽으로 압축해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쭉을 놓고 들어가자. 파워터치는 세게 보는 게 맞다. 축막감은 전혀 손색이 없다. 1번 6번에 1번 6번에 강하게 원털 막권, 방어 막권 가져가는 오늘의 서울 부산 11경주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 금요경마 총 11경주를 살펴드렸습니다.
상당히 시끄럽다면 시끄러운 부산 경마인데 그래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적중해서 이기는 겁니다. 누가 좀 말 필요 없어요. 이길 때는 이기고 나서 가진 자의 여유를 한번 갖자고요. 가진 자의 여유. 이번 금요경마 꼭 승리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